네, 우리 사랑하는 고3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써 또 금요일이네요. 시간 참 빠른 것 같고, 우리가 이쯤 되면 이제 되게 양가 감정을 느끼기가 쉬울 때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렇게 쉽게 생각해보면 이제 오버하기가 쉬운 거죠. 그러니까 내가 <laughs> 어제보다도 대단히 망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뭔가 결과가 잘 안 나타나니까 더 크게 망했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저는 많이 보고요. 또 어제보다 그만큼 실력이 쌓였을 리가 없는데 성공한 것들을 보고도 이렇게 오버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근데 오늘 이제 함께 살펴볼 말씀을 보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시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이 실상 여러 상황 속에 이렇게 죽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마음이 굳어 있고 마음이 냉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우울감에 젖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까요? 여러 가지 어떤 어려움들에 직면하면서부터 마음이 딱딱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이스라엘 족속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응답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필요를 아시고 또 하나님은 그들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의 위로를 주실 거고 그 하나님이 찾으면 그들에게 임하시어 세상에 알 수 없는 평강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시야가 확 좁아지면 나만 보게 되는데 하나님은 거기서부터 한 발 떨어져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여유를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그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이 여러분 마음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시야가 좁아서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서로를 보고 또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는 오늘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복 주시는 것들을 맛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로 말미암아 넉넉해지는 것들을 경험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소서. 아버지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